신비의 다육정원에서는 감사 이벤트 진행 중이에요. 이 앞에 있는 꽃바구니가 그 상품인데요. 이벤트 방법은 지난번과 똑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다녀가셨다는 흔적을 댓글로 남겨주시는 분들은 모두 명단에 모아놓았다가 이번 주 토요일 2021년 1월 16일에 추첨해 드리겠습니다. 여러 번 다녀가시면 명단이 여러 번 등록되므로 확률이 더 높아지는 거 아시죠? 여러분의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비의 다육정원 바다의 피아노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았죠. 오랜만에 맞이한 화창한 <laughs> 날씨에 다육만 좀 살려야 좋겠어요. 아이들 바깥에 놓아서 햇볕도 쐬어주고 목마른 아이들 물도 주고 아주 행복한 하루를 보내셨을 듯 합니다. 저는 아침에 아이들 조명관수를 해주고 외출했다가 돌아오니까요, 택배가 도착해 있더라고요. 그동안 시켰던 그 택배물들이 추위에 도착하지 못하고 있다가 오늘 도착을 했나봐요. 대충 정리를 하고 언박싱을 몇 개 하겠습니다. 제가 다 이름표를 적어놨어요. 이 두 아이는 춘맹 1,500원짜리 두 개 하고요. 또 저희 막 큰다고 해서 마커스들 많이 갖고 계시는데 저는 마커스가 없거든요. 그래서 마커스 1,000원짜리 <laughs> 3개. 그러니까 이 아이는 3,000원, 이 아이도 3,000원인 거죠. 피 복랑이라고 해요. 무지금이에요. 그 금종자에서 나왔는데 무지로 나온 아이들 방울복랑이죠. <laughs> 방울복랑 금이 얼마나 환상적으로 이쁜지는 여러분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너무 비싸서, 그리고 제가 아직 잘 기를 그 능력이 안 된다고 생각해서 무서워서 구입을 못하고 있었는데요. 3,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서 한번 용감하게 구해봤습니다. 요즘은 그 방울복랑이 동형다육이어서 요즘 하면은 실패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laughs> 막연한 자신감으로 구매를 했고요. 은월이라는 아이도 1,000원짜리 하나 구매를 해봤어요.
시골집 담장 화분 시리즈에서 흰색으로 하나를 겨울 화분을 하나 만들고 싶다 했는데 은월이 어울리지 않을까 해서 한번 구해봤고요. 원종 방울복랑 금이에요. 뿌리가 없는 아이들이에요. 1,000원짜리를 제가 한번 여름에 구매를 했었어요. 방울복랑이 동형다육이라는 것도 모르고 구매를 했다가 100% 실패를 했던 아픈 추억이 있는 아이입니다. 그럼 한번 풀어볼게요. 춘맹부터 풀겠습니다. 춘맹 3,000원짜리, 2,500원, 1,500원에서 3,000원인 거죠. 싱그럽습니다. 너무 이쁜데요. <laughs> 다음 마커스 한번 풀어볼게요. 많은 분들이 잘 큰다고 마커서 마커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제가 이 아이가 없어요. 1,000원짜리 3개 3,000원입니다. 다음 호피복랑이 어떤 건지 한번 풀어볼게요. 이 3,000원짜리인데 과연 어느 정도의 모습을 갖추고 왔는지 궁금합니다. 이 호피 방울복랑 금 무지예요. 이 아이가 금이 될지 금이 안 될 가능성이 더 많겠죠. 금이 되면 횡재한 거고요. 방울복랑 금 비싸서 제가 못 사고 있거든요. 맘만 먹으면 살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비싼 아이를 사서 죽이면 <laughs> 너무 아깝잖아요. 못 사고 있었는데 그 방울복랑 금 중에 호피가 제일 비싸잖아요. 방울복랑이 이렇게 큰데 그 가지를 잘라서 개체수를 늘리는데 금이 안 들어가 있는 가지를 잘라서 파는 거죠. 무지입니다. 이 아이가 자라나면서 금이 될 확률이 아주 조금 있대요. <laughs> 그래서 이 투분에 심어서 금이 될 때까지 한번 길러보려고 그럽니다. 이 복랑금을 2,000원에 용감하게 또 산 곳은 제가 힌트를 얻었죠. 이 방울복랑 때문에 힌트를 얻었는데요. 방울복랑이 동형이라는 걸 알고 여름에 뿌리도 활짝도 못하고 또 가을에도 여전히 뿌리 활착을 못해서 흙에 심어준 아이가 이렇게 잎장이 비쩍비쩍 다 말랐어요. 전체적으로 다 말랐어요. 마지막 송이잎장만 빼놓고 다 이 정도로 말랐는데 거의 포기 상태였죠. 그런데 동형이란 얘기를 듣고 제가 물꽂이를 해준 거예요. 지금 한 달이 다 됐어요. 한 달 만에 이 아이가 하엽으로 지는 아이, 이런 아이는 어쩔 수 없고 나머지 아이들은 지금 백분을 뽀얗게 입고 살아났잖아요. 이 동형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물꽂이를 하면 이렇게 생명력이 왕성하니까 살아난다는 걸 제가 캐치를 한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실패하지 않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고 구입했는데요. 이 다육이볼이에요. 다육이볼에다가 이 아이들을 심어주고 물꽂이를 할 생각입니다. 이렇게 올려놓고 이 아이들도 물꽂이를 해서 한번 길러볼 거예요. 따뜻한 곳에다 놓고 잘 길러가서 방울복랑을 원종 방울복랑 금을 2,000원에 구매했다는 <laughs> 나중에 자랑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자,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은월이에요. 시골 담장지 하얀 눈이 내린 하얀 화분을 만들면 하얀 꽃을 심어주고 싶었어요. 은월이라는 아이가 있더라고요. 어떻게 생겼는지 제가 <laughs> 직접 보고 고른 것이 아니라 제가 하고 싶은 그 꿈을 이루어줄지 모르겠습니다. 이 아이는 처음 보는 아이예요. 두들레과죠. 두들레과 이 아이를 한번 잘 길러보고 공부 좀 해서 겨울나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1,000원이에요. 은월 1,000원에 구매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양로 군생을 제가 거금을 주고 샀네요. 8,000원짜리네요. 제가 양로가 있거든요. 이 두 아이를 기르고 있는데 너무 빈약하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보충을 해서 제대로 된 화분을 한번 만들어주고 싶어서 양로를 구매했습니다. 목둥이네요. 자구도 많이 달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아슬아슬한 <laughs> 느낌이죠? 너무 너무 소중하게 느껴지는데요. 이렇게 심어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1,000원짜리 세 포트 3,000원 마커스, 그리고 1,500원짜리 두 포트 춘매, 1,000원짜리 은월, 3,000원짜리 호피 복랑금 무지, <laughs> 그리고 8,000원짜리죠. 양로 군생. 양로 군생을 정말 잘 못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과감하게 품어봤는데요. 양로가 키우기가 간단한 아이가 아니에요. 치마도 잘 입고 좀 까다로웠던 아이거든요. 그래도 한번 열심히 정성 들여서 심어보고요. 다육이볼에 꽂아놨어요. 하루 이틀 정도 말린 다음에 물을 넣어서 그 물꽂이를 해서 뿌리를 내서 한번 원종 방울복랑금 잘 길러보겠습니다. 소소한 언박싱 함께 했습니다. 밤이 깊었어요. 고운 잠 주무시고요. 내일은 아주 날씨가 좋다고 하니까요. 내일은 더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고운 꿈 꾸세요. 감사합니다.